해석하는 아주 탁월한 능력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에는 꿈을 꾸는 사람 많았죠. 다니엘 선지자도 꿈을 꾸기도 하고 환상을 보기도 하고, 아브라함도 뭐 꿈 가운데 뭐 비몽사몽간에 하나님의 천사를 보기도 하고, 어, 그런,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럼 요즘에 우리 성도들이 가끔씩 꾸는 아주 중요한 꿈은 뭡니까? 하나님이 계신가? 뭐 이럴 때가 있죠. 아주 생생한 꿈을 꿀 때가 있고 실제 꿈으로 응답받는다 이런 말하는 사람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러나 계시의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는 성경에서 이미 나왔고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개인적인 그냥 적용에 그쳐야 되지, 아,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꿈을 내가 꿨다, 아니면 뭐 우리나라를 향한 이런 말은 신뢰가, 성경을 볼 때는 신뢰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혹시 아무리 그런 꿈을 꿨더라도 말로 그냥 와서 막, 아니면 교회 모임 가운데 와서 막 이야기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 적용하고 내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했구나, 아니면 이런 것에 대해서 내가 좀 생각했구나, 이렇게 그쳐야 되지, 요셉의 꿈꾼 것에 대해서 해석한다고 막 여러분도 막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이유는 이미 그리스도가 오면서 계시가 완성이 돼버렸다 이 말입니다. 구약에 불완전할 때는 꿈도 주고 이것도 주고, 왜냐 하나님 다른 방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꿈과 그냥 개인적 꿈과 그것은 좀 차별이 있어요. 야곱은 예, 들판에 도망 나와서 사닥다리 꿈을 꿨을 때는 하나님의 계시적인 꿈이었고, 요셉도 물론 하나님의 꿈이라 생각했지만 개인적인 꿈을 반복해서 꾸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요셉의 또 하나 특징이 뭡니까? 다른 사람의 그 꿈을 잘 해석해 줬어요. 하나님이 던진 그 꿈을 잘 해석해 줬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내용이죠. 왜냐하면은 타인의 꿈을 뭐 해석한다 이러니까 우리는 뭐 또 그런 꿈 해몽하는 사람인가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이 당시 고대 사회는 왕이라든가 중요한 가족 중에 인물이 꿈을 꿨을 때 하나님이 신이 준 수수께끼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풀면은 가족이 다 살고, 그걸 못 풀면 가족이 몰살하기도 하고 또 제국이 망하기도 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꿈, 특별히 황제들의 꿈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늘 꿈을 해몽하는 주술사들을 그 황제들 옆에 둬놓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제국의 흥망성쇠가 그 꿈을 통해 나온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결국 요셉도 애굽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나라를 살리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수수께끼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꿈을 반드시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수수께끼는 뭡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성경 말씀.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수수께끼예요. 그 말은 뭐냐? 성경을 잘 해석하고 적용하고 자기 것으로 삼을 때 자기 삶이 달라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지혜가 생겨나게 되어 있어요. 성경을 잘 묵상하다 보면, 아, 이 사람 내가 만나야 되는 사람이구나. 이제 여기서 끊어야 되는 사람이구나. 아니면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이런 감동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아주 자주 하게 돼요. 목회를 하기 전에도 자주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해야 돼요. 말씀으로 내 인생이 해석되고 상대가 해석되고 또 상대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정확하게 그가 하나님 말씀에 딸려와서 열매 맺는 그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되면은 꿈꾸는 것보다 더 정확해요. 하나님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잘 따라오시면서 자기 인생을 해석하고 가족을 해석하고 또 이웃을 또 그리고 나의 인생 전체를 바라보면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남은 삶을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그런 데 눈을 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꿈을 잘 꾸는 사람이었지만 사람들 보기에는 그랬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왔던 사람이라는 것을 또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뭐 채색 옷을 입고 다니는 것도 미운데 이번에 이 요셉이 말하는 꿈을 쫙 들어보니까 참 특이하게도 꿈을 이야기 안 해야 되는데 요셉은 또 꿈을 이야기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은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시거든요. 우리가 복음에 대한 마음이 뜨거워질 때 전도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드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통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아주 미워할 만한 꿈을 또 꿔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니까 더 미운 거예요. 더욱 미워하다, 더욱 미워하다. 앞으로 구절을 읽어보시면 이런 구절이 계속 나와요. 형들이 미워하고 미워하고 미움이 극에 달해서 죽이자 이렇게 되거든요, 나중에. 근데 꿈을 말하고 그냥 자기 혼자 간직하면 되는데 왜 말했을까? 우리는 요셉이 교만하다, 어리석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주신 이 영광의 꿈은 말하지 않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를 진짜 나의 구주로 믿고 은혜 받는다면 이걸 자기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에게 안 전하고는 이 못 견뎌요. 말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마음속에 간직해둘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목회자로 부름을 받을 때 보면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걸 내 인생의 마지막 목표로 삼아야 되겠다. 이런 은혜를 받아요. 그런 은혜를 안 받으면 그냥 뭐 집사님으로 또 이래 살아가면 좋은데, 장로님으로 이래 살아가면 좋은데 내 인생을 여기에 투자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수시로 든단 말이에요. 아, 그 거부하죠. 처음에는. 아, 이거 내가 왜, 나 가족도 있고 결혼도 했고 이제 나 평범하게 살고 평범하게 그냥 신앙생활 하면 되지. 이런 마음을 먹거든요. 이 이성과 하나님의 이 뜻과 막 부딪힌다 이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신학교를 가야 되지, 어떻게 교회를 잘 해가지고 돈이나 벌어볼까, 이런 사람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교회도 망하고 자기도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회라는 거는 아무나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신학교 간다 할 때 처음에 말려야 돼요. 다 말립니다. 목사님들도 말리고 주위에서 말려야 돼요. 그런데도 또 일 년 지나도 그 마음이 되고 또 이 년 지나도 그 마음이 되고, 정말 견딜 수 없이 더 이상 이제 말씀 전하는 일 외에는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질 때 결국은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이 신학교를 가게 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지, 목사님들 사는 게 좀 멋있어 보인다, 요즘 뭐 교회 하면은 뭐 멋지게 살더라, 그 환상에 속는 거죠. 그 한두 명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뭐 그런 걸 보고 거기에 딱 직업적으로 뛰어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사고를 쳐요. 큰 교회를 만들긴 만드는데 결국 막 대형 사고를 치고 뉴스에 나온다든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 그 자체가 복이지, 그걸 통해서 뭘 이루어 보려고 하다 보면은 인생에 큰 시련을 당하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런 마음을 줄 때 말하지 않고 견딜 수 없거든요. 사람들이 욕을 해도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 뜨거움을 가지고 막 선교사로도 가고 해외도 가고 또 막 교회도 개척하고 또는 뭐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도 전하지. 그렇지 않고는 자기 본마음으로는 하기 힘든 마음이죠. 그런데 오늘 이 꿈을 보면요, 요셉이 자기 단은 서 있고 나머지 열한 개의 단은 자기를 둘러서 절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뭐냐? 자기가 머리가 되고 나머지는 자기에게 절한다는 거예요. 형들이 자기에게 절한다는 거예요. 형들이 그걸 딱 알고 나서 너무너무 미워합니다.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니. 벌써 위에서 미워했다 그랬는데 여기서 더욱 미워하게 되었다. 여러분, 미움이 자라면 뭐가 됩니까? 분노가 막 됩니다. 분노가 폭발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살인이 일어납니다. 살인이. 분노가 폭발합니다. 가인이 막 분노가 폭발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동생을 쳐 죽이는 것처럼 이 살인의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참 형제간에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점점 더 미워져요. 아버지가 채세고 주는 것도 미운데, 아니 왜 이렇게 공평하지 못하고 이렇게 차별하냐? 왜 형제간에? 왜 형제 자매간에? 왜 똑같은 부모님도 태어났는데 예전에는 왜 딸이라고 차별하냐? 딸은 대학도 안 보내고 왜 딸은 공장 보내고 딸은 왜 이렇게 하냐? 아, 성경을 보니까 남자와 여자로 동등하게 하나님이 종류는 다르지만 동등하게 창조했는데 왜 딸들은 이렇게 되냐? 요즘은 뭐 그렇지도 않지만 오히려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예전에 그랬단 말이에요. 왜 딸이라고 차별하느냐? 왜 아들이라고 차별하느냐? 그 형들은 왜 지금 왜 라헬의 자식이 아니라고 우리는 차별하느냐? 이 미움이 있는 찰나에 아버지가 채색 옷을 주고 요셉은 또 꿈을 이야기하니까 자기가 왕이 되고 형들이 나에게 절하게 된다니까 그 당시 문화로 봤을 때는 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기름을 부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안 그래도 열받아 있는데 거기다가 막 형들 마음을 다 열받게 한 거죠. 근데 요셉은 몰라요, 그걸. 순진하게 두 번째 꿈을 꾸고 또 이야기합니다. 비슷한 꿈을 또 꾸고 또 형들이 또 자랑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참 이번째는 첫 번째 꿈보다 더 나갑니다. 더 나가. 그 형들이 야, 얘는 이제 완전히 정신병자다. 얘는 지금 어떻게 그 당시 문화에서 해, 해와 달은 부모를 상징하거든요. 부모가 자식인데 절하는 경우가 없어요. 그 당시 문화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때 유대 문화에서 또 그리고 그 근동의 지방에 그 지역에서 형들이 동생에게 절하고 또 아버지가 엄마가 형에게 아, 자녀에게 절하고 이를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형들이 반복해서 꾼 그 꿈은 더 이상 용납할 수가 없어요. 이 자식이 이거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혼쭐을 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야, 그럼 내가 너희 엄마와 함께 니네 절한단 말이냐? 야곱도 이제 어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도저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꿈은 맞지 않게 됩니다. <laughs> 요셉이 꾼 꿈이라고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 꿈은 거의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꿈은 아버지와 엄마는 절한 적이 없어요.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지만 아버지는 요셉과 부둥켜 안고 울기는 울었지만 엄마는 절할래야 절할 수가 없어요. 이미 베냐민 나타가 길에서 죽었잖아요. 죽었는데 그럴 수가 없는데 이런 꿈을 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은 사실 하나님의 계시적인 꿈도 꿨지만 원래 꿈도 잘 꿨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자기 가슴에 품고 살았지만 그런데 아버지가 말리면서 야, 이렇게 놔뒀다가 저 형들이 있는데 저 요셉, 사랑하는 요셉이 얻어 터지겠다 이 생각이 드니까 아버지가 나서서 다 말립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들판에서 꿈을 꿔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에 간직해 둡니다. 형들인데 맞을까봐 요셉을 말렸지만 먼저 야단쳤지만 마음에 다 간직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마지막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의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게 형제들과 부모의 마음은 다른 것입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엄마, 아빠, 내가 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빠, 엄마 정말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이고, 이 꼬맹이 귀엽네 이러지만 그 부모들은 그걸 마음에 다 간직합니다. 아, 얘가 좀 특별하구나. 이 자녀들 중에도 또 이런 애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이 아버지가 그랬다는 거예요. 야곱이 지금. 자기가 들판에서 형을 피해 도망 나왔을 때 그 사닥다리 꿈을 꾸면서 하나님 음성을 들었잖아요. 네가 다시 여기 돌아올 때, 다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이 하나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요셉도 이 아주 특별한 아이라는 것을 야곱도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다른 형들은 뭐 꿈을 꿔도 뭐 꿈을 꿨는지도 모르고 막 이러고 말씀도 관심 없고 이러는데 요놈은 아주 어릴 때부터 교회도 잘 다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하고 부모 말씀 순종하고 하, 믿음으로 봤을 때는 아주 요, 요 특이한 인물이다 이런 생각했던 겁니다. 그 여러분들 보면은 아주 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 잘 듣는 애들이 있거든요. 순종적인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릴 때부터 그래요. 성경 말씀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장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여러분을 간직해 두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을 다 간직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는 독생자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입니다. 네? 하나님 예수님의 그 형상과 얼굴과 행하시는 일을 보니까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이 독생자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서 나온 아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오늘 야곱의 품에 간직한 아이가 누굽니까? 그 많은 열두 아들 중에 요셉입니다. 요셉. 근데 야곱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그냥 자기 아들을 사랑하다가 형들의 질투를 받게 있죠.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결국은 요셉이 그 형들의 시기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되는 인물이 됩니다. 자기들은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미움을 통해 애굽으로 가게 하시고 나중에 애굽에서 결국 그 크나큰 그 당시 최고의 제국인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아니고 있어 왕이 아니고서는 가장 높은 자리에 하나님이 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형제와 동족에게 미움받고 죽임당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에 앉게 되시고 그 영광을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소망을 잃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처음 믿을 때 그 줬던 소망들, 또 어릴 때 여러분 줬던 꿈들, 우리가 밤에 자는 꿈 말고 하나님이 줬던 그 소망들, 또 여러분 주신 재능들, 그런 은사와 달란트, 그것을 잘 개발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일들에 사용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꿈은 미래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앞당겨 보고 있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정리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미래에 여러분이 나아가야 될 길이 좀 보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이 하나님 주신 길을 확신한다면 그냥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다 보면은 하나님이 또 다른 길을 열어주시고 또 다른 믿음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사실 꿈을 따라 산 인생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또 하나님이 그와 동행해서 그를 일생 동안 지켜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꿈이 있지만 우리 그 꿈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꿈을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은혜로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의 일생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작품이 되었듯이 저와 여러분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을 잘 깊이 묵상하시고 또 매일매일 묵상하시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소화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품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요셉 이야기로 넘어가며 시대가 변화되며 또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민족적인 꿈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시대에 예배가 완전하지 못하고 또 성도들이 완전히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러한 시대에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와 교회들이 생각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전환하는 이런 시대적인 소명을 우리는 어떤 입장에서 감당해야 되는지 요셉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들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포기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슴에 품고 일어서서 달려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